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한국레이저사격협회 회장 오룡입니다. 제32회 88 서울올림픽 기념 국제학술대회 101인 101강에 참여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전국민 생활체육 미래스포츠 레이저 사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레이저 사격의 필요성입니다. 지구 환경과 사회 변화에 적합한 안전하고 과학적인 미래형 체육 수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미세먼지, 황사, 감염병 등으로 정상적인 체육활동과 학교의 체육 수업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실정이며 4차 산업 시대에 어울리는 데이터 기반과 AI 기반의 체육이 절실한 실정입니다. 레이저 사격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또한 학교의 모든 학생이 참여하며 과정 중심의 교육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레이저 사격을 적용할 수 있는 교육 과정의 내용입니다. 근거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도전 영역 초등 3, 4학년군 동작 도전, 초등 5, 6학년 표적 도전에 활용되고 있으며 중등 체육교과 도전 영역의 기록 도전으로 사격 수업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는 대로 다트, 플라잉 디스크, 컬링, 많은 표적 수업이 있지만 현장에 학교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마땅히 할 만한 표적 수업이 애매한 상황이다 라고 하십니다. 안전성과 기록평가가 어려웠던 표적 활동을 학생들의 흥미 유발과 교사의 과정 중심 평가, 교수 부담을 경감해 줄 것입니다. 레이저 사격은 정확한 동작 도전과 표적 활동이 동시 지원되며 실시간 학생들의 기록 저장 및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레이저 사격은 IT와 스포츠 융합 방식의 국내 최초 창의 실체 활동이 접목된 표적형 체육 종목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현재 학교체육 정규 교과, 창의적 체험활동, 학교 스포츠클럽, 방과후 학교, 동아리 등 학교 현장에서 많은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강동구 체육회 종목단체 인준을 시작으로 2021년 서울시 체육회 인준이 가능할 듯하며 서울시 교육청 초중등 레이저 사격 교육연구회의 체육교과 연구활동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진 왼쪽은 동아리 활동 모습이며 오른쪽 사진은 초등학교 1학년 학생이 교실에서 수업하는 모습입니다. 레이저 사격의 이해와 시스템입니다. 레이저 사격의 대표 두 종목 올림픽 사격과 플레이 슈팅이 있으며 올림픽 사격은 스코어 방식이며 플레이 슈팅은 기록 및 표현 종목입니다. 그림에서 보는 사진은 올림픽 사격의 한손 사격 모습입니다. 사격 순서는 그림과 같습니다. 레이저 사격 시스템은 사단법인 한국레이저사격협회 공인 제품으로 국내 생산업체의 특허 제품 및 안전한 인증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레이저 사격 장비는 고정형과 이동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정형은 빈 교실이나 유후 공간에 설치가 적합하며 관리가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대회 운영 및 전용 장소에 적합합니다. 그림은 학교에 설치된 모습입니다. 이동형은 원하는 장소에서 간단히 설치 운영의 장점이 있습니다. 설치는 아이들이 간단히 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스포츠 강사 및 각종 행사에 적합하며 개인적으로 취미활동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진은 서울교대에서 시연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동형을 가지고 여러 군데 간단히 시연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특허사항입니다. 레이저건의 조준장치와 레이저 사격 시스템의 전반적인 특허가 있으며 특히 주의력 향상 시스템의 특허로 현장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레이저사격협회와 함께 차시별 교수학습지도법을 개발하고 있으며 서울시 초중등교육연구회에서도 많은 사례와 교육 관련 자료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오회장 TV, 또 서울시 초중등 레이저사격 교육연구회에서 운영하는 믿고 보는 신박사 채널에 교본 및 많은 사례들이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레이저사격협회 이론과 실기편 교본도 믿고 보는 신박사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레이저 사격의 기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표적 수업의 학습 기대 효과인 자기 조절 능력 발달, 문제 해결력, 인내력 향상은 물론 학생들의 흥미 유발로 체육 수업 참여가 증진될 것입니다. 특히 여학생이나 체육에 소외된 학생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체육 수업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또한 정확한 동작과 데이터로 선생님들의 교육과 평가 업무 경감도 기대됩니다. 사진 왼쪽부터 초등학교 1학년 연습 사진이고 가운데 사진은 6학년 학생들 교실 수업 사진입니다. 마지막 사진은 프로그램 화면이며 기록이 표시된 모습입니다. 현장 연구 사례입니다. 서울시 초중등 레이저사격 교육연구회 현장 교사의 연구 사례입니다. 본 실험은 25일 정도 실시되었고요. 참여 시간은 아침 활동, 쉬는 시간, 점심시간, 하교 후 자유 선택하여 실시되었습니다. 장소는 일반 교실이었고요. 대상은 한 학급 20명 정도였습니다. 보시는 사항과 동일합니다.
연구 결과 레이저 사격의 기록이 참여 횟수의 기록 향상이 높을수록 주의력 향상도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으며, 연구 결과를 내어주신 선생님께서 레이저 사격 활동을 지속적으로 기록하여 성취 기준 평가 근거로 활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다는 답을 주셨습니다. 자, 사진은 지난해 2020년 11월 의정부교육지원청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 모습입니다. 구기 종목이나 타 종목들은 경기가 아닌 개인 연습 정도로 축소되어 진행된 것에 비해 레이저 사격은 유일하게 정상적으로 학교에 찾아가는 대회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모든 종목을 통틀어 병설부터 특수학교까지 모두가 참여하는 대회로 좋은 평가를 받았으며 개인전과 단체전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 관내 학교에서는 레이저 사격 장비를 구비한 학교에 한해 단위 학교 대회가 열렸습니다. 레이저 사격이 구비된 학교 및 기관 내용입니다. 최근 3년간 교육기관 및 관공서 41여 곳에 납품이 완료되었고요. 지금 2020년도 초중고, 2021년도 초중고, 그리고 기관 여러 곳에 지금 구비되어 있습니다. 표와 같습니다. 레이저 사격 제품의 하자 보증기간은 2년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레이저 사격은 대한체육회 정식 종목과 체육교과 도전 영역 대표 종목이라는 목표로 2014년 10월에 기획되어 2015년 2월에 시작되었습니다. 레이저 사격이 주고 싶은 메시지는 도전입니다. 도전을 통해 많은 꿈을 이루고 즐겁고 행복한 삶이 되기 바라고 있으며 바람직한 미래체육교육에 도움이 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속해서 끌어갈 수 있도록 레이저 사격이 전국민 생활 스포츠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